네, 안녕하세요. 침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 무빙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어차피 하니까 내가 뭘 설정을 잘못했나? 이상한데. 자, 일단은 제가 이번에 texture pack을 하나 껴봤어요. 네, texture pack을 하나 껴봤는데 이겁니다. 어차피 32 곱하기 30이라 그렇게 고사양 texture pack도 아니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이제 texture pack도 깔아서 화질도 좋게 하기 위해서, 어차피 지금 렉도 먹을 것 같으니까. 자, 일단은 스마트 무빙이란 모드는요, 말 그대로입니다. 좀 더 움직임을 많이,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죠? 어쨌거나 모드 중에 아이템이 추가되는 게 없는 모드입니다. 예를 들어 옵티파인도 아이템이 추가되지가 않죠. 네. 자, 일단은 F6인가? 뭘 눌렀더라? 자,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일단은 물에 대한 것부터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자, 일단 올라갑시다. 자, 물이 있죠. 이제 입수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게 뭐냐? 수영하는 모션인데요. 이렇게 딱 뜨면 이렇게 딱 수영하는 모션으로 떠요. 거기다가 이 탭 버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Q 버튼이 있잖아요. 영어. 그 옆에 있는 탭 버튼입니다. 이걸 누르시면 속도가 한참 빨라져요. 네. 일단 이런 모션, 그 다음에 잠수할 때는 이렇게 개구리 모션 해가지고 이것도 탭 버튼을 누르면 상당히 빨라집니다. 바닥에 이렇게 붙어서 가실 수도 있고요. 여러가지 모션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물에서도 확실히 걸어다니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효율도 더 좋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자, 다음 거에 대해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다음 거는 일단은 이것부터 마저 설명하죠. 자, 이 모드를 소개시켜드리는 이유가 추천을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셔서 친구분들하고 멀티 하실 때 수영대를 열으셔도 될 것 같아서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예, 수영하는 모션도 있고 해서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소개시켜드릴 거.
자, 이제 보시면 날아다니는데 날아다니는 모션도 이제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막 처음에 뜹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날아다녀요. 커브도 돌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면서 도시고, 내려가실 때는 또 이런 식으로 아래를 향해서 마우스 커서를 내려주시면 아래로 가게 됩니다. 떨어질 때도 이렇게 모션이 바뀌어 있어요. 자, 보통 일반 달리기 속도입니다. 자, 탭 버튼을 누르게 되면 빨리 갈 수 있어요. 자, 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잠깐만요. 길을 잃었어요. 그렇다면 한번 죽읍시다. 이런 식으로 나는 모션도 멋있어집니다. 자, 이제 다음 소개시켜드릴 거. 이제 스마트 무빙의 가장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스마트 무빙에서는 이런 계단도 그냥 올라가실 수가 있어요. 그냥 스페이스바 하고 컨트롤 키, 그 다음에 마인크래프트에서 앞으로 가는 W 키를 이렇게 앞으로 가셔서 점프 누르시면서 컨트롤 키하고 W 키하고 동시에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올라가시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안 믿으실 것 같아서 모든 계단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다 되죠? 이것도 되고요. 옆으로 이동하는 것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셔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이 철장하고 울타리들은 그냥 올라갈 수 있어요. 그냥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상관없어요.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용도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이번에 제가 하나를 설치를 안 해놨는데 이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도 올라가시기가 좀 힘드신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3칸 정도를 하시게 되면 아예 못 올라가죠. 그래서 알려드릴게요. 시프트하고 스페이스바하고 동시에 누르시면 게이지가 차요. 그러면서 점프를 높게 뛸 수 있는데 한번 게임 모드를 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시프트하고 스페이스바를 동시에 누르시면 이렇게 막 오르는 게이지가 보입니다. 이 게이지가 꽉 찼다는 뜻이고, 이걸 탁 떼신 다음에 바로 아까 가르쳐드린 올라가는 키를 누르시면 충분히 올라가실 수가 있고요. 이건 또, 잠깐만요.
저번에 광고를 했더니 이렇게 되네요. 자, 그 다음 거. 이제 이 울타리를 간단하게 넘어가는 걸 보여드릴게요. 시프트하고 컨트롤 키를 누르시면 이렇게 누워져요. 그래서 한 칸짜리 이런 원래 갈 수가 없는 곳도 갈 수가 있게 되거든요. 이렇게요. 갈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신기한 거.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은 지금 컨트롤하고 시프트하고 W를 누르시면서 가시겠죠. 그러면서 이 울타리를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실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모션이 있어요. 이 원래 스마트 무빙이란 게 원래 모션은 되게 많아요. 근데 제가 아는 건 여기까지입니다. 일단은 제가 아는 건 여기. 자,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이제 소개시켜드린 건 하늘 나는 모션, 그 다음에 수영하는 모션, 그 다음에 빠르게 달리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런 올라가는 거하고 내려가는 거, 한 칸짜리도 갈 수 있는 방법, 이렇게 해서 대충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스마트 무빙이라는 모드를 깔으셔서 여러분들이 색다른 움직임을 통하여 재밌게 플레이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지금까지 침대였고요. 다음 시간에 뵙시다. 다들 뿅.